슉 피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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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슉. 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오늘은 제오인격 랭킹전에서 한번 우리의 조향사 신스킨에 이어 맹인 신스킨을 한번 해보자고요. 음. 과연 와, 건축가다. 와, 건축가. 여러분들 진짜 건축가가 엄청 만만해 보이잖아요. 저거 진짜 건축가 잘하는 사람을 제가 만나봤거든요, 오늘? 진짜 미쳤어요. 제가 건축가를 잘하는 분을 만나봤는데 아까 전에 랭크하면서 와, 이거 해독기 견제를 이런 식으로 한다니까? 답이 없어 이거 이러면은. 그리고 좀 이따가 번개로 그냥 샥샥샥샥샥샥 다 소환을 하는데 진짜 리얼 노답. 진짜 말도 안 돼. 그 사람이 건축가 승률이 구십 퍼센트였다고 하더라고요, 랭커에. 뭐야, 갑자기? 아, 왜, 왜 그래 나한테! 아, 이게 맞는다고?
빵야 빵야.
기계공인 줄 알았는데 맹인이었어.
회복 좀. 아니 진짜 이게 왜 맞는 거지? 이쪽에 있으면 안 보이나? 아, 보여 보여! 아, 이거 진짜 야매로 하네 게임? 이제는 텔로 이렇게 넘어오는 거야? 와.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야매 캐릭 아닙니까? 아, 이거 개사기라니까. 이거 잘하는 사람? 나 이거 건축가 진짜 엄청 허접하게 봤었거든요? 아, 허접아! 비켜라! <laughs> 후행 도망! 허접아 도망간다 나는! 빠세이! 허접 녀석! 나의 떠망 발버둥치기를 무시하는 겠냐? 아까 전에 돌리던 거 마저 돌려야지. 일단 이거 좀 없애자. 오케이, 그거 좀 만져줘요. 이거 해독은 내가 하고 있을게. 잠깐. 아, 이거 아군이 조정하는 거구나. 아, 뭐야, 이거 같이 조정 가능해? 빵야 빵야. 뭐야 이거? 야야야야, 조용해봐. 아! 이게 딱 걸리네. 와, 이거 뭐야 이거?
안돼.
뭐로 공격한 거야? 아니 저기요, 아니 <laughs> 이거 그거 할 게 아니라니까요? 형님?
어디가? 이거 치료해줘도 돼. 이거 치료 바로 잡아줬으면 치료 됐을 것 같은데? 아니 용병님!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이거 일어날 수 있었는데 개빡치네? 잠깐만! 잠깐만! 발버둥 쳐버리기! 아, 이거는 발버둥 못 칠 것 같은데? 아, 이거 근데 발버둥 기가 막히게 친다 진짜 나. 뭐지? 뭘 친 거지 이 자식? 여긴 어디인가? 난 누구인가? 와, 얘 이거 또 조종하네? 쇽쇽 쇽 피해주고 쇽 피해주고 쇽 피해주고 쇽 피해주고 쇽 피해주고 쇽 피해주고 쇽 쇽 피해 쇽 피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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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쇽 쇽 쇽. 개같네 진짜. 이게 게임이냐 진짜로.
아니
얼마나 뭘 어떻게 피해야 돼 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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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이거 운영자 나와봐. 이거 내가 건축가 할 테니까 피해봐. 어? 이거 캐릭터라고 만든 거냐 이거 진짜? 아니 사람이 적당이라는 게 적당이라는 게 있어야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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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적당이라는 게. 이거 장난하나 이거. 이씨 미쳤나 진짜로. 이 얼마나 피해야 돼 얼마나. 아니 아 이거 얘 이거 얘 아까 전에 제가 만난 그 건축가 랭커인 것 같은데요? Nice nice nice. 아 또 이거 마, 만든다. 피라미드 만든다 이 자식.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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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뒤짐.
빵야 빵야.
스치면 치명상.
이렇게까지 했는데 해독기는 왜 네 개야 다 나와봐.
아니 그니까 아니 뭐 해독기 견제까지 하는 거예요 이 사람. 와 이거 말이 되냐?
빵야 빵야.
이건 오 분 전 허접이라고 한 카고 큐큐 말도 들어보자.
아, 허접아! 비켜라. <laughs> 후행 도망. 허접아 도망간다. 에헷. 이거 얘 디삼인가? 이거 아래에 언더바 있는 사람인 것 같거든요? 아니네? 아니 건축가 장인이 왜 이렇게 많아? 일단 떠망 다니고 있고 해독기는 두 개 남았어요. 오케이, 여기도 이제 썰리고 있고요. <laughs> 어, 너무 기뻐가지고 날라가네. 기, 용병, 아니 선지자가. 아니 뭐야, 이걸 넘어가신다고요? 그 앞으로 쭉 달리다가는 쳐 맞으실 텐데? <laughs> 잠깐만, 진짜 이거 게임이 어이가 없네. 까꿍, 당신 붙잡으러 온 것 같아요. <laughs> 와, 이거 진짜 미쳤네. 건축가 이렇게 쓰는 사람 이제 저 얼마나 많아진다는 거야 이거. 와, 기계공도 지금 튀고 있고요. 근데 얘네 둘 다 스치면 뒤져요. 스치면 치명상이야, 스치면. 그리고 여기 지금 다 부상 상태여가지고 평타 한 대 맞으면 가버리거든요? 어, 얘 들킨 것 같은데 지금? 어, 이 선지자를 구할 수가 없어 이거. <laughs> 회복이 안 돼. 뭐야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게임을. 오, 자일 좋아요. <laughs> 이분은 아까부터 계속 돌아다니기만 하네. 일단 평타 한 대. 아니 기계공 회복하다가 맞음. 와, 근데 진짜 어떻게 이렇게 잘 찾아내지? 아니 그냥 건축가를 잘하니까 <laughs> 아니 에라 모르겠다 그냥 눈싸움이나 하자 이런 거 같은데 이제는? 아니 이거 솔직히 이거 다 감시당하는 기분이에요. 그러니까 사각지대라는 게 있었는데 제오인격에 건축가를 저렇게 해버리니까 뭐 저쪽도 감시 이쪽도 감시 해독기는 전부 다 견제당하는 것 같고 말이 안 돼 이거.
그래도 해독기 네 개 돌린 우리가 장하다 진짜. 진짜 눈물 한번 흘리고 갈까? 진짜 우리 생존자님들 진짜 아까 전에 이 출구 앞에서 도대체 몇 번을 살렸는데 뭐야, 또 감시당한다. 벌떡?
난 죽음을 택하겠다.